주기적으로 영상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오늘 날짜로 업데이트된 테스트 서버의 패치 내역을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새로운 영웅 같은 건 추가되지 않았지만 현재 있는 영웅들의 밸런스가 새롭게 맞춰졌습니다. 제일 먼저 겐지를 한번 볼 텐데요. 겐지는 벽타기 이후에 공격하기까지의 delay가 없어졌다고 합니다. 벽을 타고 나서 바로 표창이나 스킬을 쓸 수가 있는데, 자, 한번 이제 본섭이랑 비교를 해볼 텐데요. 본섭에서는 벽을 타고 난 이후에 이 delay가 한 0.5초 정도 있는 것 같고요. 표창뿐만 아니라 이제 보시면은 스킬 같은 것들도 조금 delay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한조인데요. 한조도 마찬가지로 이제 벽타기 이후에 delay가 없어졌기 때문에 벽을 탄 후에 바로 화살을 이렇게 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흥미로운 패치가 하나 있는데, 이제 벽을 타기 이전에 활시위를 당기고 벽을 타고 나서도 활시위가 유지가 되는데 원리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뭐 발로 활시위를 당겨다 봅니다. 일단 뭐 많은 거를 이해하려고 하지 말죠. 자, 이제 한번 본섭이랑 비교를 해볼 텐데요. 본섭에서는 한조가 벽을 타고 난 이후에 어느 정도 delay가 있죠. 화살을 쏘기까지. 그 다음에 화살이 당기고 벽을 탄 이후에는 활시위가 유지가 되지가 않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활시위를 다시 당겨야 되죠. 자, 그리고 다음에는 이제 리퍼에 대한 패치인데요. 리퍼는 이제 망령화를 사용한 이후에 기본 탄창이 모두 채워진다는 그런 버프를 받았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망령화를 하고 나니까 이제 기본 탄창이 다 회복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본섭이랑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 자, 총을 쏘고 망령화를 써도 탄창이 재장전이 안 돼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은 이제 오리사에 관한 업데이트인데요. 오리사는 기본 데미지 12에서 15%가 이제 하향이 돼갖고 데미지가 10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안 그래도 맞추기가 힘든 오리사의 기본 공격을 왜 하향을 시켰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오리사의 다른 패치가 있다면은 이 방벽의 쿨 타임이 기존 12초에서 8초로 줄어들었다는 엄청난 버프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제 보시면은 33% 정도의 이제 버프인데요. 12초에서 8초로 이제 줄어들었다는 건 엄청난 버프인 게, 방벽이 채 사라지기도 전에 이제 또 다른 방벽을 하나 더 놓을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큰 이점입니다. 자, 이제 본섭이랑 비교를 한번 해보시자면은 방벽을 깔면은 12초라는 쿨 타임을 갖고 있죠. 이렇게 되면은 한참 이후에나 방벽을 하나 더 쓸 수가 있게 되는데, 4초라는 이제 버프를 받게 되면은 900짜리 방벽을 막 난사를 시킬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 다음은 이제 솔저에 관한 업데이트인데요. 솔저는 기본 데미지 20에서 19로 이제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1 정도 너프를 당하게 됐는데, 1 정도면 그렇게 큰 너프는 아니지 않느냐라는 이제 반응이 많습니다만, 체력이 200짜리 영웅들한테는 이제 한 방을 더 박아 넣어야 된다는 그런 결과를 불러일으킵니다. 자, 이제 본섭이랑 비교를 해보시면은 이 훈련용 보호 에너지가 200인데 아까는 11발을 쐈어야 됐지만 지금은 10발만 쏴도 죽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라인하르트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라인하르트 패치는 대지분쇄에 관한 이제 업데이트인데요. 대지분쇄의 유효 높이가 3m에서 2m로 감소했다는 그런 패치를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이제 밸런스 외적인 요소인데요. 이제 보시면은 메르시가 부활을 했을 때 오른쪽 상단에 누구를 부활시켰는지가 표시가 되고요.
영웅은 죽지 않아.
그리고 다른 한 가지는 이제 해당 영웅을 이제 지원을 시키고 있다가 그 해당 영웅이 다른 사람을 잡게 되면 오른쪽 상단에 누가 이제 어시스트를 했는지 킬 목록에 뜨게 됩니다. 네, 이번 테스트 서버의 업데이트는 이 정도가 되도록 하겠고요. 네, 지금까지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못해.